그반푸 님. 아, 아니다. 나보다 아. 나보다 키가 커? 나보다 나이가 어려? 반푸님 가진 게 아. 주루루 님 가졌지? 그래. 우리 주루루 님 가졌으니까 다 가졌네. 세상을 다 가졌겠어, 아주 그냥. 내가 진거 맞네. 크. 이몸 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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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도 내가 참아 누가 너더러 참으래? 그리고 참을 이유가 뭐야? 저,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 내 애인이다. 왜 말도 뭐 못하냐고? 이꼴 네 하고서 어떻게 그래요? 손목을 끌고 오는 김방. 아. <laughs> 왜 그래요? 너입 없어? 왜말 못해? 왜말 못해? 기사단이 저러고 있는데 말을 못해 너입 없어? 너입 없냐고 어떻게 그래요 우리 다고매이잖아요고매 <laughs> 걔가 그러고도 동료야? 야주르르왜 말을 못해 저 남자가 내 애인이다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왜 말을 못해 아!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그래요 김밥부씨는 기사단씨 서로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잖아요. 어떻게 그래요? 아... <laughs> 손목을 끌고 오는 김밥 왜 그래요? 너입 없어? 왜 말을 못해? 왜 말을 못해? 주루루가 저러고 있는데 왜 말을 못하냐고? 너입 없어? 너입 없냐고? 어떻게 그래요? 우리 다 고멤이잖아요. <laughs> 고멤? 그러고도 동료야? 야 기사단 왜 말을 못해? 저 사람이 내 인이다. 저 남자가 내사람이다왜 말을 못하냐고? 어떻게 그래요? 어떻게 그래요? 김반풀씨랑 주르씨 서로 오래 전부터 알고 지내잖아요. 어떻게 그래요?